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 꿈분석 846번째 시간으로 재물꿈, 죽음 관련 사탄, 장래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꿈속에 보면은 그 어떤 그 장례차가 이렇게 지나가는 것이라든지, 뭐 상여 꿈을 꾼다든지, 뭐 이런 경우가 바로 길거리에서 주로 만나는 것이죠. 그 상여라든지 그 장례 꿈이라는 것은 사람이 죽어서 장례 행렬이라든지, 안 그러면은 그 장례 예식장 가보면 어떻습니까? 사람들이 운집을 많이 해가 있죠. 이런 모든 것이 재물과 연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내가 그 어떤 집을 그 어떤 그 지금 살고 있는 집에 이제 세를 얻어서 들어가는데 초상꿈을 많이 꿨습니다. 초상꿈을 꿨다는 것은 조상에 관계되는 것, 그러니까 뭐 명당이라든지 뭐 천도라든지 이런 어떤, 그리고 아주 그 어떤 그 사람들이 지지리도 못 풀리는 사람 있죠. 조상의 죽음이라는 것은 지지도 못 풀린다는 것은 자기 업의 어떤 사양이라든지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이 어떤 결실을 볼 시기가 됐다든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장래꿈이라는 것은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장례를 치른다. 그런데 보통 보면 초상과 장례하고 약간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. 초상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갓 죽었는 것을 초상이라고 본다면, 장례라는 것은 약간 그 초상의 결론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어떤 일을 자기가 하는 투자한 일이 장례꿈을 꾼다면 보상받을 때가 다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초상이라는 것은 조금 시간이 경과해야 되겠지만은 장례라는 것은 보상을 당장 받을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꿈속에 뭐 운구차 가는 것을 보았다. 안 그러면 상례가 가는 것을 보았다. 그 보았다는 것은, 길거리에 보았다는 것은 현재 진행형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신이 하는 사람, 만약에 학원을 하는 사람이 학원이 장사가 안 돼가 있는데 그 꿈속에서 뭐 운구차, 그러니까 버스와 그 초상을 장례를 하는 행렬이 가는 차를 보았다. 안 그러면 상례를 보았다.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? 자기가 보았다는 것은 뒤에서 오는 것보다는 앞에 가기 때문에 자기 미래죠. 그래서 학원이라는 그런 것이 모든 사람이 죽었다 그러면 우리 어떤 면에서는 뭐 아주 잘하면 뭐 말하면 죽인다 뭐 이런 말 하죠. 그것은 뭐냐면 내 마음을 아주 사로잡는다 이렇게 보고, 내가 너무 잘하기 때문에 상대로부터 기가 죽는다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래 꿈을 꾼다는 것은 어떤 시체 꿈이나 관꿈이나 죽은 사람 꿈과 더불어 조금 그러면서 장례하는 것 자체가 복잡하면 할수록 재물이 많이 들어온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다음 시간에 초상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